원전 삼 기 가동 중단, 올여름 전력수급 최악 전망, 폭염 강타, 전력수급 비상. 올여름 어떻게 나시겠습니까? 찜통 같은 실내 온도, 문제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엄청난 열기. 커튼으로 가려봐도 햇볕은 가려도 열은 그대로 투과. 실내가 불구덩이처럼 활활. 올해도 에어컨만 팡팡 돌릴 작정입니까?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온도를 최고 오 도 이상 낮춰주는 획기적인 방법. 뿌리기만 해도 뜨거운 열기를 철통같이 차단해주는 기적의 열차단 스프레이. 일본 열차단 전문기업의 삼십 년 기술로 탄생된 사무이아쯔이. 복잡한 필름 붙이기 NO! 값비싼 시공비 NO! 이젠 편하게 뿌려만 주세요. 창문에 뿌리고 말려만 주면 끝! 고급 단열필름 성분을 액체로 만들어낸 놀라운 특허 기술! 고밀도 단열 액체가 유리 표면에 빈틈없이 달라붙어 외부의 뜨거운 열을 차단해주고 실내의 냉기 손실까지 막아주는 획기적 기술. 공인기관 실험 결과 가정용 최고 오 점 이 도, 차량용 최고 육 점 구 도 낮춰주는 놀라운 열 차단력. 단지 뿌리는 것만으로도 온도를 최고 오 도 이상 낮춰주는 기적 같은 열 차단 효과. 이제 에어컨 팡팡 틀지 않고도 시원시원 무시무시한 전기요금까지 절감. 오피스텔 원룸은 물론 통유리창이 많은 주상복합도, 식당 등 업소에서도 열기 차단과 냉방전기 요금 절약 효과까지. 대용량 한 통이면 대형 창문 서른 장을 열 코팅하고도 남는 충분한 용량. 뿌리기 전과 후 확실하게 비교되는 단열 효과. 고밀도로 강력 코팅되어 이 개월간 효과 유지. 한 번만 뿌려줘도 여름 내내 열 차단 오케이. 아, 뜨거! 여름철 용광로 같은 자동차 안 열기, 이젠 자동차 유리창에도 뿌려만 주세요. 열기를 차단함과 동시에 김서림 방지까지. 야외 오래 세워둬도 찜통 같은 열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일본 열차단 전문기업의 삼십 년 노하우, 일본, 한국, 미국 등 특허 획득. 가정용 대형 창문 서른 장 분량에 대용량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여기에 차량 네 대 분량에 차량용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더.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고 온도를 최고 오 도 이상 낮춰주는 기적의 열차단 스프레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이 창문으로 들어오는 뜨거운 열기, 이 열기는 커튼으로 가려도 뜨거운 거 알고 계시죠? 이제 일본에서 온 열차단 스프레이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보세요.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뿌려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힘들게 필름을 붙이거나 사람을 불러서 시공할 필요 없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열차단 효과가 무려 오 도, 오 도 이상이나 온도를 낮춰주고요. 자동차 안에서는요, 무려 육 점 구 도까지나 확 낮춰준다는 거 정말 대단하죠? 딱 한 번만 뿌리면요, 이 개월간 지속이 되기 때문에 여름 내내 열 차단 효과를 스프레이 한 번으로 끝내는 겁니다. 전기료 걱정까지 한 방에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
열기 철통 차단! 폭염을 쿨하게 경제적으로 나는 비법. 뿌리는 열차단 스프레이 사무이아쯔이. 첫째, 실내 온도 확 낮춰드립니다. 뜨거운 열기, 답답한 커튼이나 블라인드, 그래도 열기는 차단하지 못한다고요. 이제 뿌리고 말리기만 하면 끝! 뜨거운 열기를 막고 온도를 뚝뚝뚝! 공인기관 실험 결과 온도 차이 무려 최고 오 점 이 도. 뿌리는 단열재니까 겨울철 보온 효과까지 오케이!
뿌리기만 해도 단열 코팅이 되니까 정말 신기해요.
둘째, 여름철 전력 낭비 막아드립니다. 폭염에 에어컨 틀었다가 전기요금 폭탄? 더 이상 낭비하지 마세요. 간단히 뿌려서 열만 차단시켜주면 냉방기구를 틀지 않고도 서늘한 것은 물론 냉방기구의 냉기 손실까지 막아줘 더욱 시원시원. 낮 동안의 열기를 차단시켜주니까 밤엔 열대야 걱정 없이 더 시원하게. 오피스텔 원룸은 물론 통유리창이 많은 주상복합도, 식당 등 업소에서도 열기 차단과 냉방전기 요금 절약 효과까지.
정말 뿌리기만 하면 될까 싶었는데 전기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확 줄었어요.
셋째, 차량의 더 확실한 효과. 찜통 같은 차 안 타기가 두렵다고요? 이젠 뿌리기만 하세요. 실험 결과 온도 차이 최고 육 점 구 도. 열기를 막아줘 뜨겁지 않아 좋고 투명하니까 사고 걱정이 없고 습기 걱정 없도록 김서림 방지 기능까지 더!
차 안에 타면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뜨거웠는데 이제는 정말 쾌적합니다.
가정용 대형 창문 서른 장 분량에 대용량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여기에 차량 네 대 분량에 차량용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더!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고 온도를 최고 오 도 이상 낮춰주는 기적의 열차단 스프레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온도를 오 도 낮추려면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놔도 힘든 거 아시죠? 그런데 이게 전기세가 얼마입니까? 다 돈이잖아요. 이제 뿌려주시기만 하면 전기세 한 푼도 들이지 않고 온도를 오 도 이상 낮춰주는 기적 같은 열차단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이제 무더위와 힘들게 싸우지 마세요. 이 창문으로 들어오는 열기만 막아줘도 온도가 뚝뚝뚝 떨어집니다. 한낮에 들이치는 열기를 막아주니까 한밤중까지 시원하고요. 열대야 걱정 없이 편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뿌리기만 해도 용광로처럼 뜨거운 열기를 완벽하게 차단해주는 기적 같은 열차단 스프레이. 이래서 정말 좋습니다. 시공 없이 뿌리고 말려만 주면 끝나니까 가정집에서 주부 혼자서도 얼마든지. 고급 단열 필름 성분을 액체로 만들어낸 특허 기술. 이젠 유리창이 많은 업소에서도 필름 시공 대신 열차단 스프레이. 공인기관 실험 결과 가정용 최고 오 점 이 도, 차량용 최고 육 점 구 도 낮춰주는 놀라운 열차단력. 오피스텔, 원룸, 아파트, 상가 어디나 오케이. 투명 코팅이라 햇볕은 그대로 투과되고 열만 차단시켜주니까 갑갑함 제로. 통유리로 된 이 층 주택을 모조리 다 뿌리고도 남는 충분한 양. 한 번만 뿌려줘도 이 개월간 효과 지속. 여름 내내 열차단 한 번으로 끝. 차량용도 차 유리창에 뿌려만 주면 열기를 차단함과 동시에 김서림 방지까지. 일본, 한국, 미국 등 특허 획득. 가정용 대형 창문 서른 장 분량의 대용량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여기에 차량 네 대 분량의 차량용 열차단 스프레이 한 통 더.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으로 전기세 한 푼 들이지 않고 온도를 최고 오 도 이상 낮춰주는 기적의 열차단 스프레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